수고 많으셨어요. 이에 다시 자수한. 왜 또 혀가 굳니? 죄송합니다. 아, 혀가 왜 굳냐? 미안해요. 죄송합니다. 이게 다 다시. 아우, 죄송해요. 아우, 죽겠네. 겨울이잖아. 아, 숲속. 이게 다 당신이 잡초한. 아, 대사를 잊어먹었어. 아, 죄송해요. 아, 지현 씨, 나 다음 대사 뭐죠? 알아요? 아, 정말 미안해요. 많이 아프죠? 괜찮아요?
핫!
어머, 아, 죄송해요, 감독님. 손이 얼어서 빗나갔나 봐요. 어떡해? 아, 죄송합니다.
자, 다시!
어머, 나 다음 대사가 뭐였지? 아, 네. 죄송합니다. 당신 대체 나한테 이러는 이유가 뭐야?
좋았어!
그럼요, 괜찮죠?
많이 아프죠? 빨갛게 부었네. 어떡해.
수고하셨습니다.
야, 수고했어.